에스맥입니다. 에스맥은 전기 전자 장비 만드는 그런 회사이죠. 그래서 이제 터치 스크린 모듈을 이렇게 판매하고 만들어하는 그런 회사인데, 어, 최근에는 이제 조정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음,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후로 이제 반전이 일어나면서 이제, 어, 주가가 다시 반등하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최근에 단기적으로 보면, 어, 반등이 일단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신용이 좀 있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종목들은 개인 투자자에게 이제 눈, 인기가 좀 끌기 쉬운, 어, 그런 종목이죠. 회사 내용을 살펴볼 것 같으면 유보율은 천이백 퍼센트로 그래도 현금은 많이 가지고 있고요. 어, 근데 이제 실적이 이천십사 년 실적이 마이너스이다 보니까 알오이라든지 퍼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마이너스이죠. 그래서 이제 매출은 조금씩 이제 이런 영업, 영업 활동은 이제 조금씩 개선이 되어지는 걸로 나와 있고요. 근데 이제 그 추세로 보면 일단은 지금은, 어, 단기 반등 이후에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인데요. 음, 일단은 요거 가지고 있는 분들은 보유를 하시되 아마 여기 육천백 원, 육천 원짜리가 깨진다면은 한번 저렇게 쿡 누르는, 한번 바로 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쿡 누르는 그런 조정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육천백 원 정도로 이탈한다면은 이렇게 들어오는 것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는 여러분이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은 좀 비중을 조절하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만약에 육천백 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금과 같이 이렇게 박스를 그려내면서 유지를 해준다면 그렇다면 한번 가지고 있을 봄직합니다. 그리고 박스 돌파가 이루어진다면은 추가적인, 어, 반등도 가능하니까 일단은 박스가 이탈할 때 잘 보시다가 이탈할 때만 여러분이 비중을 조금 조절한다든지 단기적인 이익을 실현해 본다든지 이런 관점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스맥 일단 보유 관점입니다. 다만 신용이 좀 많기 때문에 비중 너무 늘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 계좌가 잘 불어나고 있습니까? 예, 개인이 상-, 대응하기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많이 계시죠? 어, 전문가라든지 주위에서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꾸 그냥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주위에서 추천하는 그런 종목으로 물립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사람의 종목이 잘 가는지 안 가는지 검증한 다음에 여러분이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보유주가 고민인 분, 투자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팔팔티비로 오세요. 인터넷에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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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팔팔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하면 이렇게 저희 팔팔티비 홈페이지가 뜨죠. 자, 여기에서, 어, 여러분이 보유 고민되는 종목들 그리고 투자에 대한 지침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수요일과 일요일은, 어, 부자빠님의 그런 열린 강좌가 있습니다. 열린 강좌를 통해서, 어, 투자에 대한 방향 그리고 주옥 같은 계좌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어, 열린 강좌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